한국 민속 대백과 사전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설교 때 가끔씩 인용하는데요. 그러니까 민속적인 것을 정리해 놓은 웹사이트예요. 이제 나라에서 운영하는 한국에서. 근데 음 여러 가지 이제 그 영향을 받기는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요즘 이제 한국에. 에, 그런데 이제 그래도 객관적이려고 노력하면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정리해 놓은 것 중에 굿이라는 게 있어요. 굿. 저희가 아시다시피 요즘에 이제 한국에 그 이 무속 관련해 가지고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크리스천들도 그렇지만 이제 보편적인 사람들, 꼭 기독교인뿐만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굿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제 신굿이라고 하는 게 이제 지금 저기 앞에 있는데, 다른 말로 바꾸면 신내림굿이에요. 신내림굿. 근데 왼쪽에 있는 게 이제 그런 일종의 굿하는 장면인데요. 점프하면서. 근데 이제 그, 그 무당이 두 종류가 있잖아요. 하나는 배워서 하는 무당이 있고, 하나는 이제 신이 내렸다 하는 이제 소위 그런 무당이 있는데, 이제 그 신내림을 말하는 거예요. 그 신굿이라고 부르는데, 어, 여기 이제 제가 거기 나와 있는 내용을 잠깐 읽어드리면 이래요. <clears throat> 쭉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인데, 과학이 발달한 현대이지만 신병을 앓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 신굿 또한 빈번하게 벌어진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제가 신굿을 좀 정리해 놓은 것을 가져왔는데요. 신굿은 강신무가, 그러니까 신이 내려서 되는 무당이라는 거예요. 강, 내릴 강, 신, 신자, 무, 무당. 그래서 강신무라고 부르는데, 강신무가 신병을 앓다가 이제 막 앓아요. 막 앓다가 신을 받아 임무하는 굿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그 택함 받은 소위 그 이제 진짜 무당이 되는 이제 그런 거죠. 그걸 이제 정리해 놨어요. 내림굿 또는 신내림굿이라고 부르고, 세순무에게는 없는, 배워서 하는 사람에게는 없는 굿이다 이거죠. 그 사람들은 이걸 못 하는 거예요. 작동 못 하는 거죠. 다른 말로 바꾸면. 근데 여기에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특히 신굿을 받는 사람 상당수가 기독교나 불교와 같은 고등종교를 믿는 신자들이었다는 것은 신병이 신앙적인 체험만은 아니라는 의미에서 좀 더 다각적인 규명이 필요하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 저 신굿에 들어가서 이제 무당이 되는 사람 중에는 나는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불교인이 있다는 말이에요. 저 이제 무당이 되는 사람들 중에 보면, 따져보면 그런 게 있고, 실제로. 아니면 조금 이걸 확대 해석하면은 기독교인이건 불교인이건 다른 어떤 종교에 있는 사람이건 무당을 찾아가는 현, 그 현, 그 상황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공식적인 이제 이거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한국에서 생각하는 어, 굿과 기독교인의 관계의 어떤 연결고리를 딱 정확하게 쓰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걸 반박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이야기들을 만들 수가 있지만 일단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이트에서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거다. 굉장히 충격적인 겁니다. 저희가 알다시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신년이 되면은 연말 연초에 이제 굿을 하러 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제 들어왔는데, 뭐 저희 교회는 아무도 안 계시지만 당연히 이제 한국에 뭐 여기도 있겠죠, 당연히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이거는 무슨 뭐, 아, 그래도 직분자신데 뭐 항준직 뭐 장로님 안수 집사님인데 안 하시겠지. 천만의 말씀. <laughs> 굿하러 가죠. 아, 목사도 가는지 몰라요. 어, 이제 우리가 너무 불안하니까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믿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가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요. 딱 돈 주고 이렇게. 그렇죠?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여기 딱 적혀 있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놀랍습니다. 충격적이고요. 음, 근데 참 이제 아이러니한 것은 저희가 이런 소식을 접하거나 읽어서 뭐 뉴스에 나오거나 이렇게 해서 알아나가는 그런 것들이 충격적인데 별로 충격적이지 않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삼천오백 년 정도 전에 지금으로부터 오늘 저희가 있는 본문이 기록됐잖아요. 그때에도 이 사실은 여전했다는 거죠. 참 희한하죠, 사람들이. 어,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어요. 사람이 백 년 정도 살잖아요. 그러니까 백 년 살면서 돌아가는 사이클이 이게 계속 이어지면서 뭔가 이백 년 사는 것처럼 사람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 년 산 사람의 끝자락에서 새로 시작하는 사람이 그 모든 지식과 지혜를 받아갖고 이백 년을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안 살아요. 기가 막히게. 사람은 딱 백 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딴 사람이 아무리 말해도 내 인생은 내 거니까 내가 백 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말해도 다 필요 없고 내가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똑같이 사는 거예요. 이게 벌써 수천 년이 지났기 때문에 발전해가지고 더 이상 그 일을 안 해야 되잖아요. 가짜고 뭐 다 망가지고 문, 문제가 있는 거라고 알기 때문에. 근데 안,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인생은 딱 백 년 안에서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아무리 뭐라고 말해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백 년 지나 이백 년이 지나서 다음 삼십 년을 잘라갖고 한 오 세대, 육 세대가 지났을 때 더 나아지지 않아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요. 이게 인생이에요. 세상 어디나 똑같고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사는 계속 이렇게 회전한다고 말해요. 물론 회전하면서 올라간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보통 이렇게 회전한다고 말해서 그냥 늘 그 자리를 맴돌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 굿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clears throat> 굿에 대한 이야기, 소위 이제 무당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 이런 문제를 만나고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조금 다른 각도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번 잠깐 내용만 훑어보면 이렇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 들어가거든 보나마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천오백 년 전이 아니고 오천 년, 육천 년, 칠천 년 전일 수도 있어요. 더 한참 전에부터 그 땅에 들어가거든 뭐가 있냐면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가 있는데 그걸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 그러니까 죽인다는 의미도 되고 그냥 지나가게 하는 것도 돼요. 이제 일종의 주술 행위인데요. 그걸 하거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그러니까 점쟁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말하고, 거기 보면은 그리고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나 무당이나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길흉은 뭐죠? 길한 거하고 흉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앞으로 일이 잘 될 겁니까? 안 될 겁니까? <laughs> 이거 물어보는 거. 그게 길흉을 말하는 자거든요. 있다는 거죠. 거기 가면. 근데 그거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 아들과 딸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해서 죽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을리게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걸 통해서 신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아주 극단적인 행위를 통해서 심지어 자기 자녀를 죽임으로 하여서 신들이 마음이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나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분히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요거 잘 생각해 보면요. 사람하고 관계에서 보세요. 사람하고 관계에서 내가 당신을 위해 내 아들을 바치겠습니다. 죽여요, 진짜 사람 앞에서. 그랬을 때 그, 그, 그걸 행위를 받는 사람의 마음이 요동하게 돼 있죠. 나를 이만큼 사랑하나? 남을, 나를 이렇게 존중하나? 이런 마음이 생기게 돼 있어요. 똑같은 생각을 갖고서 신한테 딱 대비하는 거예요. 인간이 갖고 있는 한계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똑같아요. 백 년 단위로 돌아가니까. 길어야. 그렇죠? 아니면 삼십 년 단위로 돌아간다고 치면 똑같이 돌아가는 거예요. 바뀌지 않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야, 절대로 하지 마. 해봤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소용없어요. 에이, 다 거짓말이야. 내가 해봐야지. 똑같은 거 하고 다 죽는 거죠. 계속 돌아가는 형, 형태인데 지금 그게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거 내가 해봐야 된다 이거죠. 그런 것들이 거기에 팽배하게 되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면 진언자, 주문을 외우는 자죠. 주문 외우는 사람들, 신접자, 귀신을 불러서 물어보는 자, 박수나 초혼자는 죽은 자에게 물어보는 사람을 말해요. 그러니까 귀신을 부르거나 죽은 자를 부르거나 이런 것들 있죠. 주술적 해결하는 모든 것들이 거기 있는데 그것을 용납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제 십일 절까지 말씀. 이유가 나오죠. 십이 절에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신다. 더럽게 여긴다는 겁니다.
구역질 나게 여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걸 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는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잘 보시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들이 쫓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거기 들어갈 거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은 그들이 이 일을 하고 있어서 하나님께 쫓아내고 새롭게 그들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하면 또 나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들이 나가냐면 이거 해서 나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해서 나가니까 너희도 안 나가려면 이거 하지 마. 그런 말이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십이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역질 나게 여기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십삼 절에 저희가 좀 오해할 수 있는 말씀이 나오죠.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이거는 이제 원래는 의미는 이제 흠이 없어야 된다 그런 표현인데요. 이 말만 딱 떼어갖고 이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해야 됩니다. 완전하지도 못하면서 아무리 떠들어봐야 소용없어요. 뭐 주문처럼 외워도 절대 안 되는 거니까 안 되는 건데 그거 막, 막 여기 교회 표로 붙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주눅 들게 만들고 그러잖아요. 이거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건데 왜 그거 붙여요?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는 말은요, 그런 말이 아니고 이 흐름 속에서 읽어야 돼요. 본문에서 읽어야죠. 무슨 말을 하고 있, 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읽어야 된단 말이죠. 그것은 뭡니까? 이거 하지 말라 그거예요. 그냥 단순히 하지 말아라 그 말입니다. 이거 하지 마라, 그게 완전한 뜻이지 진짜 퍼펙트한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 하지 마, 그 말을 다시 정확하게 짚어내고 계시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그거. 그리고 나서 마지막 절입니다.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않는다. 마지막 절을 통해 저희가 읽어낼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비교를 하고 계시는 건데요. 어, 무엇을 비교하냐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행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되는 행위를 비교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점쟁이냐, 신접한 자들이냐, 소위 아니면 하나님이냐. 이게 구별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그들이 들어가서 지키면 하나님 편에 있는 거고 안 지키면 이쪽에 있는 거예요. 이 이분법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중간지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나는 이런 거 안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언제 우, 무당한테 갔습니까? 그러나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지 않다면 이 말씀을 근거해서 볼 때는 그는 우상숭배자가 되어 있는 거고 점쟁이를 따라가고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 주권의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인이냐, 점쟁이가 주인이냐 이거예요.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무엇을 믿고 살아가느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정말 신뢰한다면, 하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을 곧이곧대로 듣는다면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되겠죠. 하나님 그것을 보고 싶은 거예요. 완전한 것을 보는 게 아니라. 그것이 오늘 여기에서 저희가 찾아내야 되는 중요한 단서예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서, 설명으로 이, 이해하면요, 어, 몇 가지 오해들이 생기는데, 그것은 우리는 절대로 무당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착각이에요. 그러니까 무당, 나는 무당한테 가본 적이 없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말씀을 싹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 나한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의 큰 오해이고요. 또 하나는 그 본인이 스스로 이 삶을 이렇게 걸어가면서 어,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열망과 뜨거움이 어, 약해지고 있다면 어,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 어, 그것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저희들이. 목사님, 그건 너무한 말입니다. 내가 무슨 무당한테 갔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약해진 것뿐이지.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두 가지의 큰 오해들이나 아니면 억지 주장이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는 어, 무당 쪽에 관련된 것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하신 말씀의 끝자락에서 어, 다시 이렇게 끄집어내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지시하는 이것을 지키는 것은 나의 백성들이 하는 거고, 마지막 절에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하는 거다, 이렇게 딱 나눠놓고 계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잘 봐야 돼요. 제가 그 이런 예를 하나 드리면은 조금 더 와닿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여름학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름학교가 이제 유월 말부터 시작하잖아요. 근데 여러 중요한 요소들이 있어요. 좋은 그 교감, 디렉터가 필요하고, 좋은 교사들이 필요하고, 음식을 만드시는 분이 필요하고, 또 운전해 주시는 분이 필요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려면 학생들이 와야 돼요. 학생들. 학생들이 어느 숫자가 돼야 우리가 이것이 모든 것이 잘 이렇게 걸어가게 돼요. 근데 학생들이 이제 지금 많이, 현재까지 모집이 많이 안 됐어요. 이제 온, 온라인으로 현재. 그러면 이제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걱정을 하고, 야, 큰일 났네 이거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걱정을 하는 거예요.
무당한테 가는 게 아닌데요. 이 걱정이 커지다 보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생각이 상실돼요. 하나님이 별로 크게 안 보이고, 아, 그래도 하나님 하실 건데, 그러면 이런 말이 별로 달갑지 않게 여겨지고 막 심장이 막 뛰는 거예요. 두근두근 뛰고 걱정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 그 걱정의 끝자락에서 망할 거냐 성공할 거냐 이런 것들이 나눠진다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 과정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한 예를 보라, 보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런 우리 삶에 그런 게 맨날 있으니까 어떻게 거기서 해야 됩니까? 여름학교에 대해서 그걸 기도한다면. 오늘 여기 지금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을 놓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상황들조차도 하나님께 맡겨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왜 <laughs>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순식간에 등을 돌려버렸냐면, 오늘 하지 말라는 것을 그냥 대놓고 했냐 하면, 이거 그냥 바로 했거든요. 가자마자. 이거 완전히 그냥 다 무시한 거예요. 밟아버린 거예요, 발로. 왜 그랬냐면 불안했거든요. 이제 한 해 하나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그동안에 만나를 먹어서 괜찮았는데 사십 년이 끝나고 들어갔더니 이제 만나가 끝쳤단 말이에요. 농사가 잘 돼야만 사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과정을 잘 아는 그 지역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하는 걸 따라가게 돼요. 그거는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고 이런 걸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 똑같이 따라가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한 건데 그대로 해요. 뭐 꺼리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그래도 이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하면 안 되지. 이런 게 적혀 있지가 않아요, 성경에. 그냥 바로 하는 거죠. 왜요? 불안하니까. 그러니까 인생의 불안이라는 것이 딱 우리를 작용시키면, 우리를 딱 자극하면요, 주권이고 뭐고 다 사라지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과 제가 지금 저는 교회 하나의 사, 이 일을 놓고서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 붙어 있는 그 일에 기도하는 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만 힘든 거예요, 마음이 지금. 저 같은 사람. 그렇죠? 새벽 와서 기도할 때마다 그냥 속, 막 가슴을 치면서 주님의 이름을 막 불러요. 이 지붕이 떠나갈 정도로 막 부르면서 기도하거든요. <clears throat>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사, 여름 학교라고 하는 그 하나의 놓, 그거만 놓고 하는 거예요. 이 불안함이 막 몰려온단 말이에요. 불안함이 막. 그때 이걸 막 하나님께 확 던져버리는 거예요. 제가 잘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그런 시간이 와요, 우리에게. 불안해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망하면 어떡하지, 이거? 작년에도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딱 살려주셨거든요. 올해도 그러면 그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근데 안 돼요, 그게. 작년엔 작년이고 올해는 올해가 되는 거예요. 바로 제가 지금 드리는 이런 기회, 이런 일들이 여러분과 제 삶에 있어요. 자녀의 문제, 부모의 문제, 형제들의 문제, 직장의 문제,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일들 속에 이런 일들이 있어요. 크고 작은 일들. 그걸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냥 이렇게 쭉 수박의 겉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이들이 왜, 하나님 왜 이 말씀을 하시고 이들은 왜 이것을 보란 듯이 거역했는가? 이걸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불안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눈에 보이시면 괜찮아요. 안 보이셨거든요. 다른 신들은 다 우상으로 존재하니까 이렇게 가잖아요. 가서 보이는 거 만질 수도 있고 이렇게 만져볼 수 있고 뭔가 거기서 할 수 있어요. 행위를. 몸에 와닿거든요. 오감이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괜찮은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삼십 년 사이클로 돌아가는 것이 계속 도는 거예요. 앞으로 만 년이 가고 이만 년이 간다고 해도요, 역사가 똑같아요. 절대 안 바뀝니다. 인생은. 하지 말라고 한 거 다 적어놨잖아요, 성경에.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냥. 여기 하지 마. 그냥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주권의 문제 앞에 우리가 늘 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리고 이것은 결코 가볍지가 않아요. 무당을 찾아가는 거하고 완전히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냥 무당으로 안 가는데요. 불안과 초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상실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저기 무당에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이렇게 이분법으로 딱 나눠놓은 거예요. 내 편에 정확하게 서 있느냐 아니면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아닌 것을 들여다보면 무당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말씀의 진짜 의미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여러분과 저는 어쩌면 매일매일 주권의 문제 앞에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렵고 떨리고 어떻게 될 것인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고 붙잡고 내가 그것을 마치 주장해 나가는 것처럼, 그래 내가 붙잡고 있어, 내가 책임자인데, 천만의 말씀인데 그렇게 해요. 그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부인하는 거예요. 엄밀하게 따지면, 죄송하지만. 그러니까 저희는 어떤 의미에서 주권의 문제를 만나면요, 그냥 바로 넘어지는 거예요. 아, 이거 주권의 문제인데 생각도 안 하고 넘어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과 제 삶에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금 제가 정확히 짚어드리지 못하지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주권이라는 문제가 딱 이렇게 오늘처럼 대두될 때 저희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요, 야, 이거 진짜 큰일 날 문제네 이거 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걸 못한다는 것을 빨리 캐치해야 돼요. 내가 해봐야지 이거. 이렇게 하잖아요. 절대 안 되거든요. 안 돼요. 조금 가다 무너지거든요. 이거 저는 전체를 보라는 말씀이에요. 한두 가지 뭐 이렇게 좀 하면서 저 하나님께 말씀 잘 지키고 있잖아요. 이런 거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장난치는 거라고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뭘 얼마나 잘하시는데요. 그게 아니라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주권의 문제를 매일 만나요. 일어날 때부터 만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면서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하면 바로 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라는 의지와 열정을 내가 나한테 뒤집어 씌우고 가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 주권이라는 문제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 이 본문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주여 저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주권의 문제를 만나면 할 수 없다고 반응해야 맞지, 한번 해보겠습니다는 Sick and tired 한 거 영어로. 지겨운 거예요, 더 이상. 맨날 그거 맨날 맨날 넘어지면서 아닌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다 알고 계시고 가슴을 치고 계시는 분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래서 저희들에게요. 진실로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가를 믿는가, 그리고 그것을 고백하고 살고 있는가를 아주 첨예하게, 아주 날카롭게 물어보고 계시는 거예요. 단순히 어, 저는 관계없는 이야기네요, 이런 이야기를 생각하는 것은 지금 굉장히 낮은 눈으로 성경을 읽고 있는 거예요. 어린 아이 같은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저희 말씀을 읽을 때, 야, 이거 진짜 큰일 날 일이다, 이거. 그리고 다시 마지막에 고백해야 되는 것은 이거죠. 큰일 날 뻔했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안 계셨으면 그 고백을 해야 되는 거죠. 주권의 문제 앞에 서면 큰일 날 뻔했다. 예수님이 안 계셨으면 이 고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과 제가 바로 그 고백 앞에 다시 한번 서기를 원하는 것은요. 저희가 주권을 잘 인정하고 고백하기 때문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은혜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사건은 은혜의 절정이거든요. 그, 그 역사 때문에, 그 효과 때문에 저희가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처음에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제, 이제 구원받은 사람으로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딱 들여다봤더니 한 발짝 한 발짝이 다 그 은혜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떠신가요? 그렇지 않고 어떤 발들은 내가 뛰어서 이렇게 가신 적 있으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갔는지, 정말 갔는지 보시라고요. 내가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에너지를 주셨으니까 하셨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지혜를 주셨으니까 하셨잖아요. 다 따져보세요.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주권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인정하는 것은 맞, 맞으나 우리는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주권이라는 말을 들을 때 너무 무거워요. 감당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 앞에 가는 거예요. 저희처럼 무너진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베드로가 있죠. 베드로는 아주 의기양양했어요. 그 제자로서. 칼을 들고 그냥 어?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는 사람의 귀를 내려친 사람이에요. 그 무서운 분위기 속에서도 뭔가 할 것처럼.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 따라가가지고 따라가지 말지 의협심에 따라가서 보기 좋게 세 번 부인했잖아요.
끝난 거죠. 끝난 거예요. 주권이고 뭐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무슨 주권이에요, 그게. 다 무너져 내린, 가서 거기서 주저앉아 있는 그를 예수님께서 다시 부르시죠. 부활하신 이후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전체를 다 읽어야 되지만 요 하나만 제가 읽으려고 가져왔는데요. 잠깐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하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도 베드로를 회복하시는 과정은 베드로가 정신 차렸기 때문에 한 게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제자들이요, 다 도망가 버렸어요. 부활했잖아요? 봤는데 도망가요. 더 이상 예수님 안 따라간다고. 나 그냥 고기 잡으러 갈래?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이 상황이에요. 무슨 정신 차리고, 야, 예수님 부활했는데 다시 따라가야지. 안 해요. 다 도망갔거든요. 끝났어, 그냥 다. 부활했는데 끝났어. 아무것도 자격이 없어요. 예수님이 다시 가셔서 부르시고 고기 구워주시고 숯불 피워가지고, 그 숯불을 왜 피웠, 왜 피우셨는지 아실까요? 숯불은 어디서 타고 있었냐면요, 예수님이 재판받을 때 타고 있었어요. 다 불 쬐고 있었잖아요. 숯불 펴가지고. 그 숯불 냄새를 맡으면 옛날 기억이 나는 거예요. 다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불 켜갖고 베드로가 맡은 거예요. 무슨 기억이 날까요? 아, 아, 되겠죠? 내가 무너졌던 그때가 떠오르게 만들고 예수님은 세 번 물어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했지? 내가 너를 회복할게. 세 번. 똑같이 해가지고 거꾸로 올려서 완전한 회복을 이루시죠. 산술적으로. 그것이 이 과정인데요. 거기에 그럼 무슨 조건이 있었냐 이거예요. 은혜밖에 없는 거예요. 주권의 문제를 만나면요, 우리가 해야지 내가 다시 할 거야 라는 것을 금방 붙잡아요. 이런 본문 말씀을 읽으면 그렇게 우리가 달려가기가 너무 쉬워요. 근데 그 달려가면 절대로 안 돼요. 절대로 안 되는 거거든요. 허무해요. 자꾸 하면. 그런 거 하지 말고 은혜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주권을 인정하고 있으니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잡고 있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주권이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이 말씀을 보면 은혜가 느껴지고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힘이 되는 거지, 주권을 이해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장난치는 거예요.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장난치는 거지. 이게 뭡니까? 다시 무너질 거면서. 그게 아니에요. 그런 생, 그래도 그런 생각 해야지, 고귀하지, 그래, 좀 노력하는 게 맞, 그런 게 아니라가 그 상황을 만나면 나는 불가능해를 말하고 은혜로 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감싸 안아버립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특별히 수요예배 또 방송 가운데 계신 분도 계시잖아요. 이제 운전이 어려우셔서 방송으로 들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저는 너무나 귀하게 여깁니다. 한 분 한 분. 정말 귀한 분들이에요. 피곤하고 지친 가운데 이곳에 달려오셔서 은혜를 구하는. 어쩌면 그래서 이런 말씀을 더 많이 여기 계신 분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지 몰라요. 너무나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권의 문제를 만나면 은혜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저를 감싸 안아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힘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나가시는 그 놀라우신 경험들을 했으면 좋겠고, 나머지 삼 일간의 걸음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붙잡아 안으시고 위로하시는 능력, 그것을 우리 모두가 함께 체험하고 걸어가는 아름다운 자리에, 걸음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 어, 힘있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걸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